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송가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오늘의 새벽기도 말씀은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39절입니다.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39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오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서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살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였는지 온 성에 전파하느니라. 아멘. 월요일 새벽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거라사 광인이 치유되는 사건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기자는 누가복음 8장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세 부분의 공통의 주제를 가지고 흘러가기 때문에 잠시 짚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먼저 첫 번째 서두 부분에 네 가지 땅에 떨어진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풀어주시는 예수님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 의도는 예수님을 비유풀이를 통해서만, 즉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 수 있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6절 이어서 16절에 연결되는 등불 비유는 메시아 예수님께서 만 백성에게 드러날 것임을, 그리고 이어서 19절에 예수님의 가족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이 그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가족이다 라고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볼 때 8장의 전반 부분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8장 중반으로 넘어와서 오늘의 본문이 위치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는 8장 중반에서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예수님의 정체성, 그리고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25절을, 앞절에 있는 25절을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제자들은 묻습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예수님의 권세가 누구에게서부터, 어디에서부터 나오는지 그들은 아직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이에 대한 대답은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군대 귀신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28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누가복음을 처음부터 읽다 보면 예수님의 축귀 사건, 그러니까 귀신 쫓는 사건은 이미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귀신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잠잠케 명하시고 잠잠케 하시고 쫓아내십니다. 어떻게 보면 흔한 귀신을 치유하시는, 쫓고 사람을 치유하시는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앞선 축귀 사건들과 좀 다른 그러한 사건으로 예수님의 행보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보통 귀신 들린 자들은 회당에서 예수님께 고침을 받았습니다. 혹은 예수님께 나와서 고침을 받는 것이죠. 그러나 본문의 거라사 지역에 예수님이 먼저 땅으로 오시는 사건을 볼 수 있습니다. 거라사 지역은 유대인들이 꺼려하는 이방인들이 있는 곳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무덤이 있었고 무덤의 공동체, 그 무덤의 모임이 있었고 그리고 돼지떼를 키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는 부정한 존재, 부정한 장소입니다. 이곳에 유대인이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피해 다녀야 할 곳입니다. 왜냐하면 시체에 닿으면 그 부정이 전염되어 함께 부정해지기 때문입니다. 즉 현재 예수님께서는 부정한 이방인의 지역에 있던 부정한 자가 예수님께로 다가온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유대인들이 보기에 거라사 지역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죄인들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주받은 곳이고 부정한 곳입니다. 그곳에 거룩하고 순결하신 예수님께서 먼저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죄인을 구원하셨습니다. 이 죄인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의복과 집이 없습니다. 이는 아무도 쳐다보지 않고 돌보지 않는 외면받는 죄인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죄인을 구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8장 중반은 하나님의 아들, 지극히 높으신 권세를 가진 예수님께서 죄인에게 어떠한 은혜를 입혔는지, 그리고 은혜를 입은 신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보여주고 있는 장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서두에 한 가지 말씀드린 한 가지 주제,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묵상하고 우리에게 적용하길 원합니다. 등장인물은 두 부류, 두 그룹으로 나옵니다. 귀신 들린 자와 돼지치던 자들. 예수님의 권위는, 예수님의 정체성은 이 두 부류에게 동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권위를 받은 그리고 본 목격한 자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달라집니다. 먼저 귀신 들린 자입니다. 27절에서 귀신이 들렸던 자는 예수님을 만난 후 38절에 이렇게 등장합니다. 귀신이 나간 자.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힘으로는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이가 쫓아내지 못하는 이, 자유롭게 스스로 될 수 없는 이가 예수님을 만나 자유롭게 되는 것입니다.
귀신이 나간 사건을 가리켜서 성경은 그가 구원받았다라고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돼지를 치던 자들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적을 눈으로 목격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두려워하고 예수님과 떠나달라 말하죠. 어쩌면 돼지 치던 자들 입장에서는 날벼락이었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돌보던 돼지들이 떼죽음을 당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것으로 놀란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자세히 보면 귀신 들린 사람이 옷을 입고 온전해져 가만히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는 것을 온전해졌음을 보고 그것을 보고 두려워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들의 두려움은 풍랑을 잠잠케 하는 예수님을 보고 두려워하는 제자들과 동일한 그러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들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라서 예수님의 기적을 눈으로 보고 체험하고 있지만 예수님의 정체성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과 돼지 치던 사람 두 그룹의 차이는 예수님의 은혜를 체험한 그룹과 신적 권위를 모르는 그러한 그룹의 차이입니다. 귀신이 나간 자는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구했습니다. 함께 있다는 그러한 지속적인 반응은 예수님과 매 순간 있기를 간구한 것입니다. 물론 귀신 들린 사람의 현실적인 여건도 이 귀신 들린 자에게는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정신 차리고 보니 온 동네가 마을 사람이 자신을 저주받은 자, 죄인으로 또 기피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맞이하는 곳이 없을 것이고 심지어 집에서는 항상 의심의 눈초리로 자신을 쳐다보고 있겠죠. 어쩌면 그러한 현실적인 여건 때문에 예수님과 매 순간 있기를 간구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독특한 반응을 보이십니다. 그를 끝까지 데리고 제자로 거느리시는 것이 아니라 그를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시며 사명을 주십니다. 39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느니라. 이 구원받은 죄인은 하나님이 너에게 행하신 큰 일을 전파하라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반응하고 있습니다. 어떤 반응을 일으키나요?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라사 광인은 온 성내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라고 표현하고 이렇게 전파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 앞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그 정체성을 목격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신적 권위를 가지고 계시고 모든 이들을 잠잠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또 그분이 우리에게 오신 것이죠. 거룩하시고 흠없는 주님께서 죄로 물들어 어찌할 바 모르는 스스로 자유케 할 수 없는 죄인들에게 오셔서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반응을 보여야겠습니까? 먼저 주님과 함께 거하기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은 삶의 전반이 바뀌게 됩니다. 목적이 없습니다. 귀신 들린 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즉 하나님을 만나기 전 구원받지 못한 백성의 삶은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추구하는 방향이 없습니다. 그들의 삶의 목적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냥 당장 오늘 먹고 살 것, 그런 것을 추구하고 살아갑니다. 부정한 삶을 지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은 백성은 주님과 영원토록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는 거라사 광인과 같이 우리에게 같은 사명을 주십니다. 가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큰 일을 증거하라. 가서 이것을 가지고 제자 삼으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세상으로 나아갈 때 삶의 터전 가운데 다양한 사람을 만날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에게 좋은 일, 오늘 우리에게 어떤 행운이 일어날 것인지, 우리가 물질적으로 육체적으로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을 증거하기보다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큰 일을 행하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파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입술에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이, 그러한 고백이 나온 것이 언제였습니까? 마지막으로 나온 것이 언제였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이 순간에도 나에게 큰 일을 행하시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누구에게 전해야 됩니까? 온 성읍, 우리가 만나는 모든 자마다 모든 이들에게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나는 누구에게 나눌 것인가? 이번 한 주 동안 하나님이 내 삶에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누구에게 간증할 것인가? 한번 돌아보시며 만나는 자들에게 기회가 있을 때마다 담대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나는 예수님을 만난 그룹, 그러한 그룹이 아닌 정반대의 그룹에 있는, 그렇게 느끼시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그러한 은혜보다 살아가기에 바빠서 내가 하나님의 상황을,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해서 두려워 떨며 자꾸만 신앙의 자리에서 멀어지는 사람들이 계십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 모두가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거라사 광인을 통해서 온 성읍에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큰 일이 증거된 것이죠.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와 그 감격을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그 시간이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우리가 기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한번 깊이 묵상하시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권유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죄인은 귀신 들린 자, 구원받지 못한 자로 등장합니다. 우리 또한 귀신 들린 자와 같이 부정한 자였습니다. 누구의 케어도 받지 못하는 외면받는 자였음을 우리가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자였고 하나님이 찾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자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정한 자들, 죄인들, 기댈 곳 없고 갈 곳 없고 케어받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깨끗게 하셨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귀신 들린 자, 죄인의 삶은 목적 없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가장 필요한 것, 목적을 우리에게 주시고 생명을 주셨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우리의 삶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큰 일, 그것을 증거하라고. 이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를 허락하시고 예배의 자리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가 어떤 의미인지 묵상하는 시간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 사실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럼으로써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날마다 부르짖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충만한 사랑인지 이웃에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도 돌보지 않고 외면하는 귀신 들린 자들과 같은 죄인들에게 먼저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따르게 하여 주시고, 아울러 내주하고 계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성령님을 기억하여 인도하시는 우리 그 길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 동안 하나님의 행하신 구원을 전할 이웃들을 만나게 하셨사오니 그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큰 일을 전할 수 있도록 담대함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오늘도 살아갈 힘을 더하여 주시옵고 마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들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루어진 예수님의 큰 일을 묵상하게 하시고 만나는 이웃들에게 담대히 증거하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주께서 먼저 만나주신, 먼저 내밀어주신 그 사랑의 손길을 기억하여 영육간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성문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는 교회에서 진행되는 모든 교회 행사와 건축 준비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기도하신 후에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 안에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